3월 24일 개원기념식을 맞아 ESG 경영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병원장은 ESG 경영 선언문을 낭독하고 2023년을 경북대병원 ESG 경영의 원년으로 삼아 환경, 사회, 지배구조 전 영역에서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사회적 책무를 적극적으로 이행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경북대병원이 4주기 의료기관 인증평가에서 의료기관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의료기관 인증은 환자 안전과 의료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위해 의료 서비스 수준 및 의료기관 운영 실태를 평가해서 인증을 부여하는 제도인데요. 4회 연속 인증을 받음으로써 환자 안전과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임을 입증했습니다. 9월 26일 제39대 김용림 병원장과 제40대 양동헌 병원장의 이취임식이 진행됐습니다. 양동헌 신임병원장은 취임사에서 임직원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고의 전문가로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한다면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국립대병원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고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며 소통하는 조직 문화를 위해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북대병원이 교육부가 주관하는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대구 경북 권역 책임 의료기관으로서 역할을 수행하여 대구 경북 유일하게 3년 연속 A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특히 교육사업 평가지표 부문에서 A등급을 받은 것은 경북대병원이 유일하며 코로나19 대응, 공공기관 혁신 이 두 가지 가점 항목에서 10개 국립대병원 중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3년 연속으로 A 등급을 받은 것은 매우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뿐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A 등급을 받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우리 병원 직원들이 더 행복한 직장이 되고 환자들이 더 만족하는 병원, 우리 병원의 브랜드와 가치를 더 높이는 병원이 되는 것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공공보건의료계획 시행결과 평가에서 총점 93점으로 국립대병원 내 최상위권 점수를 획득하여 2년 연속 최우수 의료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경북대병원이 국가생명윤리정책원에서 추진하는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 등록기관 운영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2020년 보건복지부로부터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 등록기관으로 지정된 이후 해당 사업에 3년 연속 선정됐으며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 상담과 등록 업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연명의료 결정제도의 활성화를 위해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존엄한 죽음에 국민들의 관심이 높은 만큼 마지막을 좀 더 편안하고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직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우리 병원의 자랑이고 우리의 내일의 모습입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오늘의 어려움에 주저앉지 않고 우리 앞에 놓여진 많은 위기 앞에 당당히 맞서서 내일을 준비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 경북대학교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50년, 100년 후의 후배들이 오늘의 우리를 생각하며 여러분들의 열정과 땀과 눈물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꿈꾸는 내일을 위해 희망찬 준비와 힘찬 출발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함께 하겠습니까?